혹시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? 외로워서 죽을 것 같아. 그냥 감정 표현 같지만 사실 이건 과학적으로도 꽤 위험한 신호입니다. 최근 연구들에 따르면 외로움은 단순한 기분 문제가 아니라 치매와 같은 심각한 뇌 질환의 위험까지 높일 수 있다고 해요. 그런데 흥미로운 건 혼자 살아도 외로움을 느끼지 않는 분들이 계시잖아요. 그런 분들은 외로움을 자주 느끼는 사람보다 치매에 걸릴 확률이 낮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. 혼자 있는 것과 외로운 건 다른 문제라는 거죠. 오늘은 이 주제를 가지고 깊이 있게 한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중장년층이 꼭 알아야 할 외로움과 치매의 관계, 그리고 어떻게 해야 노년에 외롭지 않게 건강하게 살 수 있을지 함께 알아보시죠. 먼저 외로움이 뇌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살펴볼게요. 외로움을 느끼면 우리 몸에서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분비됩니다. 이 호르몬이 계속해서 과도하게 분비되면 뇌 속의 해마, 즉 기억력을 담당하는 부위가 점점 약해지기 시작합니다. 해마는 알츠하이머 치매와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는 곳이기도 하죠. 결국 외로움이 지속되면 기억력이 점점 떨어지고 인지 능력도 저하된다는 겁니다. 두 번째로는 사회적 자극의 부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. 우리가 일상에서 대화하고 감정을 나누고 누군가와 함께 활동하는 그 모든 순간이 사실은 뇌를 자극하는 중요한 시간들이에요. 뇌는 자주 써야 건강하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? 그런데 혼자 있으면서도 아무와도 교류하지 않는 시간이 길어지면 뇌를 쓰는 기회가 줄어들고 그만큼 인지 기능도 저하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다면 실제 연구에서는 이 외로움과 치매의 관계를 어떻게 밝혀냈을까요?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연구는 이천칠 년 미국 시카고 러시 대학 의료센터에서 진행된 Chicago Health and Aging Project 씨에이치에이피라는 연구입니다. 이 연구에서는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이천이백 명을 평균 사 년 동안 추적 관찰했습니다. 참여자들에게 얼마나 자주 외롭다고 느끼는가를 묻는 질문지를 주고 그에 따라 외로움 점수를 측정했어요. 이후 매년 인지 기능 테스트를 실시해서 치매 발병 여부와 연결했습니다. 그 결과 외로움 점수가 높은 사람일수록 알츠하이머병 발병률이 약 육십사 퍼센트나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.
이 연구는 외로움이라는 주관적 감정이 단순한 우울감을 넘어서 실제로 뇌의 퇴행과 직결될 수 있다는 강력한 근거를 제시했죠. 두 번째는 이천십팔 년 영국에서 실시된 유케이 바이오뱅크 대규모 코호트 연구입니다. 이 연구에는 약 오십만 명의 중년 및 노년 성인이 참여했고 평균 십일 년 이상 추적 조사가 이루어졌습니다. 연구진은 사회적 고립과 외로움을 구분해서 분석했어요. 객관적으로 혼자 사는 것과 주관적으로 외로움을 느끼는 것이 어떻게 다른 영향을 주는지를 살펴본 거죠. 그 결과 사회적으로 고립되어 있더라도 외로움을 느끼지 않는 사람은 인지 기능 저하 속도가 낮았고, 반대로 주변에 사람이 많아도 외로움을 느끼는 경우에는 인지 기능이 더 빨리 떨어졌습니다. 다시 말해서 혼자 있다고 해서 무조건 위험한 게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. 세 번째 연구는 미국의 사회신경과학자 존 카치오포 교수의 연구들입니다. 그는 외로움이 신체 건강과 뇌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평생 연구해 온 학자로 시카고 대학교에서 수많은 실험을 진행했어요. 그중 하나는 외로움을 자주 느끼는 사람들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나누어 이들의 뇌 엠알아이를 비교하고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와 면역체계 반응까지 함께 분석한 연구였습니다. 결과는 명확했습니다. 외로움을 자주 느끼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해마의 활동이 약했고 뇌내 염증 반응도 더 활발했어요. 이는 곧 치매 위험 증가로 이어질 수 있는 생리적 신호들입니다. 이제 여러분도 느끼셨을 겁니다. 혼자 있다는 사실 자체보다 중요한 건 내가 외롭다고 느끼느냐는 감정이라는 걸요. 그리고 외로움은 또 다른 문제인 우울증과도 연결됩니다. 외로움이 심하면 우울감을 느끼기 쉬워지고 우울증은 치매 발병의 또 다른 위험 요소로 작용합니다. 우울한 감정이 지속되면 뇌세포 간의 연결이 약해지고 기억력이나 사고 능력도 떨어지게 돼요. 결국 외로움, 우울감, 인지 저하라는 악순환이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. 그럼 어떻게 해야 이 외로움의 덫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? 첫째, 스스로 외로움을 느끼는지 자주 점검해 보는 게 중요합니다. 단순히 혼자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정서적으로 고립돼 있다고 느끼는지, 자주 외롭다고 느끼는지를 인식하는 것이 출발점입니다. 둘째, 혼자 있는 시간을 잘 활용해 보세요. 혼자 있을 때 책을 읽거나 운동을 하거나 새로운 취미를 배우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. 이런 활동들은 뇌를 자극하고 기분을 안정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셋째, 가능한 한 사회적 연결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.
매일 전화 한 통, 짧은 대화 하나라도 뇌에는 큰 자극이 됩니다. 꼭 대면이 아니어도 괜찮아요. 영상통화나 온라인 모임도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. 넷째, 자존감을 지키는 것도 중요합니다. 내가 나 자신을 얼마나 긍정적으로 바라보느냐는 외로움에 대한 저항력과 직결됩니다. 자존감이 높을수록 외로움에 덜 흔들리고 뇌 건강도 더 오래 유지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도 있습니다. 외로움은 단순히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뇌의 구조와 기능까지 바꿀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요인입니다. 그런데 중요한 건 혼자 있다고 다 외로운 건 아니라는 겁니다. 오히려 혼자 있어도 외로움을 느끼지 않고 만족스럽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치매에 덜 걸릴 수 있다는 사실, 연구로도 증명된 내용입니다. 지금 이 순간 혹시라도 스스로를 외롭다고 느끼신다면 그 감정을 무시하지 말고 작지만 의미 있는 연결을 시작해 보세요. 하루 한 번 누군가와 대화를 나누는 것부터가 뇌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. 혼자인 것이 외로움의 시작이 아니다. 연결이 끊긴 채 살아가는 것이 외로움이다. 심리학자 존 카치오포. 여러분, 혼자 있는 시간도 가치 있게 외롭지 않게 보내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